네, 강의 다시 이어가겠습니다. 마지막! 뭐냐? 마지막이다. 좋다. 아이씨. 135수. 이게 그거야. 위원에서 안 나타나, 송의징이가. 그런데 그 우연히 이택룡이라는 사람을 만나요. 그러니까 다 이렇게 인연이 있고 또 이렇게 그 경허선사가 뭐 이렇게 시를 잘 쓰시고 하니까 쉽게 유생들과 어울리기가 좋잖아요. 그래서 이택룡이라는 사람을 만났는데 이택룡이라는 사람이 다행히 아주 대문장가에다가 그 유생인데 다행히 또 집이 부자야. 그래서 경허선사를 초대해. 초대해서 일주일간 거기서 머물러. 왜 위원을 못 떠나냐 하니까 자기 친척을 만난다고 경허선사가 말했잖아요. 그 만날 때까지 우리 집에 있어라 해가지고 이택룡 내 집에서 당첨돼갖고 거기서 먹고 자고 해. 아주 좋아. 자, 이것도 저희 먹고 자고 했으니까 화답시를 내야 되는데 쓰기만 하고 안 줘. 자, 일상시서 탄서동이요. 고사청한 세미동이로구나. 고학불지하세로요. 광진 미입차산홍이로다. 조심식의 병나월이니 취면 차의 양류풍이요. 진일금년 환자망이니 수성 어적 석양중이로구나. 이렇게 했는데 이 경허선사가 그나마라도 그거 줬으면 큰일 날 뻔했어. 줬으면 큰일 날 뻔했어. 만약에 이걸 다 일일이 다 줬다. 그럼 우리 이거 추적하지 못해요. 근데 정말 다행히 우리 경허선사 진짜로 대단해요. 그걸 어떻게 보면은 경허선사 자신이 이렇게 막 당당하게 이거를 추구하는 그런 성품도 아닐 뿐더러 자기가 이 비밀스럽게 움직이고 있어서 또 염려가 되기도 했을 거예요. 이걸 주면. 그래가지고 경허선사가 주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게 다 남아있어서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지 진짜로. 누가 이택룡이가 누군지 알아. 근데 그냥 내 생각에 만약에 내가 어떤 권력이 좀 있고 뭐가 있다면 진짜 그 위원회 가서 이택룡이 찾고 싶어요. 그래서 이런 이름이 26명이 나와요. 경허선사가 이렇게 그 상대한 유생들 이름이 26명이 나와. 아까 말했던 박영상이 나오죠. 박영상이 또 누구요? 그 저기 벽동학교 창명학교 박형관이 또 위원회에서 이거 이택룡이 이런 사람이.
일상시서 탄서동이요. 일상 뭐예요? 걸상, 책상상이죠. 평상 위에, 평상 하나에 이런 얘기야. 평상, 여기서 일은 우리 선에서 얘기하는 선이 아니라 그냥 한 개, 두 개를 말하는 거예요. 평상 하나에 시서가 평상 위에 가보니까 경허선사가 초대를 받아서 가봤더니 평상이 하나 떨렁 있어. 근데 그 위에 시서가 다 들어있어요. 시서가 이 탄은 뭐야? 탄은 펼칠 탄자니까 늘어나 보나 이게 늘어놓을 탄, 펼칠 탄, 펼쳐본다 이러면요. 동서양의 시서를 쫙 책상 위에 평상 위에 있는 동서고금의 시서를 경허선사가 살짝 펼쳐보니 우리가 왜 초대받아 가면은 왜 유생들이나 이런 부잣집에서는 그런 게 있잖아요. 가면은 예, 그 경허사가 펼쳐봤어. 펼쳐보니 이제 이택룡을 알만한 거죠. 고사 청한 세미동이요. 고사. 경허사 오랜만에 고사 썼잖아요. 높은 선비. 옛날에 아랫마을에 우리 그 남한에 있을 때 누구를 고사라고 그러죠? 그 강백들을 다 고사라고 그래. 선비사. 절대로 스승사 안 써줘? 안 써줘. 오랜만에 고사가 나왔어요. 고사 높은 선비가 청한, 맑고 한가로운, 맑고 한가로워. 누가? 이택룡이가 높은 선비인데 아주 맑고 한가로워. 근데 세상에는 그 함께 동하지 않는다는 얘기가, 세상에 속되지 않고 있는 사람. 그러니까 고귀하다, 고결하다, 뭐 이런 뜻이 있어서 이 지금 이 두 줄만 읽고 봐도 이택룡이가 어떤 사람인가 알 수 있죠. 동서양의 시서를 전부 다 펼쳐보니까 아주 평상에 그득하고 또 그 높은 선비의 고결하고 맑은 한가로움이 세속에 속되지 않더라 이런 얘기요. 세미동 했죠. 속되지 않네. 그 인품을 드러내고 있어요. 그래 놓고 뜬금맞게 경허선사가 갑자기, 그래서 이 시를 못 줘. 줬다가는 큰일 나니까. 왜 못 주는가는 더 심해요. 이 시는 지금. 뭐래요? 고학 불지 하세로요. 외로운 학. 아까 경허선사가 무슨 학이랬죠? 영특한 학이랬죠 아까는. 근데 여기는 외로운 학이야. 경허사 부쩍 외로워. 외로운 학은 알지 못해. 뭘 알지 못하시죠? 어느 때 내가 늙을지, 내가 어느 때 늙을지 몰라. 이미 다 늙었는데 이제 더 이상 할 것도 없지만 이러이러 지내다가 내가 언제 늙어서 죽을지 모르겠지만 이런 얘기야. 외로운 학은 어느 때 늙을지 내가 모르겠지만 그래도 다행스럽게 이런 얘기야. 광진미입 차산홍. 광진 미치광이의 띠끌, 세속에 미친 띠끌이 이게 누굴까? 일본 놈들이 미쳐서 날뛰면서 우리나라를 뺏어먹고 야금야금 헤쳐먹는 이 미친 날뛰광이들, 이놈들, 응? 이 짐승 같은 놈들. 광진, 광란의 세속에 띠끄러운 먼지 띠끌의 세상에 미입 들어오지 못해.
어디까지? 차산홍까지. 이 지금 있는 산홍이라는 거 뭐예요? 금수강산이죠. 아름다운 산홍. 그곳까지. 그러니까 이곳이 지금 산홍이라고 하는 거 보면은 이 봄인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산홍이라는 것은 우리나라의 산천을 말하는 거예요. 그죠? 미친 세속의 띠끌이 이곳 이 아름다운 이 금수강산 산속에는 들어오지 않더라. 그러니까 이 지금 이 위원에 와서 이택룡네 집에 와서 겨우 경허선사가 그 한 안심을 하는 시를 처음으로 내보이는 거야. 이게 지금. 그동안에는 그냥 찌들찌들 했는데 여기 오자 처음으로 광진미읍 차산홍이라고 써요. 미친 광진들이 이곳에는 들어오지 않네. 조심시계 병나월이요. 조심. 야, 그렇게 이 미치광이들이 들어오지 않고 나니까 또 경허선사가 다시 자기 모습을 드러내요. 본 모습을 드러내요. 자, 조심. 조심이 그거잖아요. 마음자리에 비쳐. 뭐가? 시개. 이 중요한 건 개자랬죠. 이 개가 뭐랬어요? 뭐? 지저, 시, 개 중에 개. 낱낱이죠. 낱낱. 자기의 본성자리, 불성자리, 시개. 다 버렸어요. 시와 개가 똑같아 다. 조심시계. 마음자리에 이것을 비춰보니까 병나월이더라 이런 말이에요. 병나월. 푸른 라자는 뭐랬죠? 담쟁이 덩쿨라예요. 푸른 담쟁이 덩쿨 아래에 이 달이 떴는데 그 달이 이 낱마음을 아주 비치고 있더라. 어? 비치고 있더라. 뭐 낱마음이 뭐죠? 시계, 지저 시계 할 때 시계, 낱낱이죠. 이것을 비춰주고 있더라 하니까 경허선사가 이미 뭐의 모습으로 돌아, 본래 면목으로 돌아와 있어요. 그러면서 뭐래요? 취면차의 양류풍이요. 취, 불어올 취자잖아요. 불어와 얼굴 위로. 또니까 뭐요? 이 또라는 것은 이러한 상황을 그전에도 맞았더라. 어디? 마땅의. 자, 마땅의는 뭐예요? 마땅히 불어온다. 왜냐하면 양류풍 때문에 그래요. 양류풍. 양류가 뭐예요? 버드나무 양, 버드나무 류니까 버드나무 바람이 불고 있더라. 그러면 이거 봄이야. 그죠? 그리고 경허선사는 버드나무를 좋아할 거 아니에요. 엄청 좋아해요. 양류도 많이 나오고 그 뭐죠? 연화도 많이 나오고. 근데 여기 또자가 불어온다는 거 뭐냐면은 또 옛날에 이런 상황을 맞았는데 또 그 버드나무가 쫙 피어 있으니까 바람이 마땅히 불 거다. 바람이 많이 부는 걸 경허선사는 버드나무 바람을 실버들이 불어온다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지금 그 말이에요. 실버들이 또한 마땅히 내 얼굴을 스쳐가고 있더라. 봄이니까. 그래서 이 집 주변에는 지금 실버들이 무지하게 많이 있더라. 근데 옛날에는 그 부잣집이 있고 그 주변에 냇가가 지나가면 그 양쪽에다가 그렇게 수양버들을 많이 심었답니다. 그 이 이야기야. 경허선사가 이렇게 맞닥뜨리는 곳들이 거의 실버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또 응당히 내 얼굴에 스쳐가고 있구나. 좋아. 그러면서 또 뭐예요? 진일, 또 하루 종일이구나. 또 경허선사는 한 번 앉으시면 진일이에요.
하루 종일 연금 환자망, 좌망, 앉아서 다 세상을 잊었어요. 어? 그 다음에 연금이 뭐예요? 연금. 이 연금이 중요해요. 연금은 뭐냐면 이 금자가 옷깃금이라고 하는데 이 내가 말했잖아요. 1. 옷깃, 2. 앞섰, 3. 가슴, 가슴, 이 옷깃이니까 그죠? 3. 가슴, 4. 마음, 5. 생각. 여기서는 생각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경허선사가 또 잘 등장하는 글씨가 금자예요. 그런데 연금은 뭐냐면 이거 연이 뭐예요? 연이을 연자거든요. 그러니까 하루 종일 앉아서 연이어서 계속 생각을 했는데 앉아가지고 잊었는데 되돌아보니 이런 얘기예요. 되돌아보니. 온갖 것을 잊었다가 환자가 이제 우리가 왜 계속 앉아있다가 생각이 돌아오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삼매에 빠진 것처럼 생각에 생각에 꼬리를 묶고 하루 종일 앉아가지고 생각하다 온갖 것을 잊고서 돌아보니까 아! 이제 밤이 됐지. 밤이 됐지. 그러니까 앉아서 돌아보니까 무슨 소리가 들려? 수성 어적 석양중이로구나. 수성 드문드문 숫자잖아요. 드문드문 소리가 들리는데 어부들의 젓대소리가, 어부들의 젓대소리가 어영청 영차 어영 이런 소리가 항상 어부들의, 경허선사가 이 어적도 많이 시에 등장을 시켜요. 어부들의 젓대소리가 거문거문 들리는구나. 이게 수성이에요. 드문드문 어디선가 어부들의 젓대소리가 어디에? 석양 중에 들리는, 또 석양이요? 경허선사가 한 번 앉으면 생각의 꼬리를 꼬리를 물고 쫙 모든 걸 잊고 헌떡 돌았으니까 벌써 뭐가 됐어? 석양이 들리더라. 아침이 됐더라. 이런 얘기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또 남의 집에 가가지고 못 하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이택룡네 집에 가서 <laughs> 이택룡이 없으니까 <laughs> 거기 앉아가지고 하루 종일 삼매에 들었다가 깜빡하고 돌아보니까 석양이 그 어부들 젓대소리가 드문드문 들리더라. 이런 얘기야. 이게 그러니까 경허선사 하는 짓이 똑같아요. 항상 똑같아요. 아침 돼서 앉으면 점심은 안 먹어. 경허선사는 드시는 것도 많이 안 드셨대요. 조금 드신대요. 그리고 하루 종일 말이 없고 하루 종일 앉아 계시대요. 그러니까 이게 하는 짓이 똑같아. 그리고 석양이 되니까 그 생각이 버뜩 돌아와서 보니까 어부들 젓대소리가 들린다라는 걸 보면은 이 위원군에서 그 어디야 그 뭐지 강가가 있거나 바다가 옆에 접해 있는데 그 위원군이 뭐냐면은 서해안 바닷가죠. 예, 그게 접해서 멀리서 어부들 붙어서가 드문드문 들리더라. 드문드문이 뭐예요? 숫자가 드문들이 수성. 드문드문 들리는 소리가 수성이에요. 그래서 그게 어디에 들려? 석양 중에 들리지 뭘. 하여튼 경허선사는 아침에 앉으시면 저녁에 석양까지 이렇게 하는 이 모습을 계속 이 시 속에서 지금 경허선사께 보이고 있는 거죠. 자, 일단 또 여기서 끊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큰일 났다. 한 개 남았는데. 자!